잘 지내셨습니까? 우리 덕사님 가족이 오셔가지고 법당이 꽉 찼네요. <laughs> 반갑고 감사합니다. 네, 오늘 덕사님 법보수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 플래카드를 다시 써서 좀 죄송한 <laughs> 마음이 있어요. <laughs> 그런데 지난번에 할 때 못 오셔가지고 굉장히 마음이 안타까웠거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법호는 나오셨는데 법호 수여식을 안 하려고 생각하니까 결혼식을 안 하고 결혼 생활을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꼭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랬는데 다행히 우리 덕사님께서 마음을 합해 주셔서 제가 깨달음도 하나 얻었어요. 아, 그냥 지나간다고 지나갈 일이 아니라 우리가 마음이 일으키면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역사를 쓸 수도 있구나, 그런 깨달음을 하나 얻었고 이렇게 마음을 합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법보 수여식을 두 번을 하니까 복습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laughs> 5월 8일 날 했는데 그때 우리가 법보 수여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한 번 더, 저도 한 번 더 찾아봤어요. 아예 책 자체를. 그래가지고 헌교집을 찾아보니까 법보 수여는 특별 증오와 일반 증오가 있는데 1년에 이제 일반 증오는 두 차례예요. 특별 증오는 계기가 될 때마다. 그런데 첫 번째는 법훈 수여자. 법훈은 원불교에서 대봉도, 대호법 이런 원불교에 훈장을 주는 거예요. 그건 이제 특별한 공덕이 있는 분들에게 드리는데 이 법훈을 받게 되면은 법호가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법의가 법강 항마위 이상. 이거는 공부가 이제 법강 항마위 이상이 되면은 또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고. 그다음에 가장 일반적인 경우는 법의가 법마 상전급 이상이면서 법납 20년, 원불교에 들어서 공부를 한 지 20년, 연령 만 50세, 그리고 공부와 사업 성적을 합친 원성적 3등 이상. 그런데 이제 연령이 좀 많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연령 60세 이상이 되면은 사업 성적 정 5등 이상만 돼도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법의가 특신급 이상인 경우도 나와요. 이때는 연령 60세 이상이 되시고 사업 성적이 정 1등 이상이 되시면 나오고, 또 연령 60세 이상이면서 법납 20년이면서 기관과 교당 창립 유공자이시면은 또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벤쿠버 교당을 설립하는데 공이 크신데 60세가 지나셨다. 이런 경우에는 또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고 정사, 법강 항마위가 된 출가 교도의 부모님께 또 바로 법호가 나오는 그런 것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법호는 이런 분들이 받으시고, 그래서 저희 교당에는 법사님도 두 분 계시고 법호를 받으신 분들도 여러 분 계시고 한데 이제 그 다음 순서가 또 우리 교도님들 연세가 올라가시고 하니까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저희가 내년이 법의 사정의 해예요. 그래서 일단은 법의가 법마 상전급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저희도 그렇게 법의 단계별 훈련도 하고 해서 모든 분들이 자격을 갖출 수 있도록 저도 공부를 해서 준비를 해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법호 수여식 때는 자격이 안 되는데 이런 생각 하시지 마시라고 그랬죠. 바라보시는 분이나 받는 분이나. 왜냐하면은 정말 원불교 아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이 벤쿠버에도 8만 한국인이 살고 있다고 하는데 그중에 우리 원불교 법을 알아보고 이렇게 공부를 하는 분들이 이렇게 적잖아요. 그러니까는 법납 20년이 되시고 이렇게 원불교를 남 먼저 알아보고 이렇게 신심과 공심을 바치셔서 종교생활을 하고 계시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자격이 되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납 20년이 되시고 만 50세가 지나셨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작을 그런 분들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서 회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은 이때부터는 이제 이름이 다르게 불리니까 다르게 불리는 이름처럼 우리도 또 새로운 마음과 각오와 또 새로운 생각으로 법호를 받은 그 순간부터 삶의 전환점을 좀 삼아도 좋겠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는 또 하나의 시작을 위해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삶을 또 한 번 새롭게 시작하는 각오를 다지자. 그래서 몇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변해야 된다, 변해야 된다. 그냥 살면은 법호를 받거나 법명을 받거나 종교 생활을 하는데 별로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는 변해서 산다. 어떻게 변했냐면은 일단은 생각이 변해야 돼요. 생각이 변하고 심법이 변하고 그 심법에 따른 행동이 변화돼야 된다. 그리고 우리 덕사님 법호처럼 이제는 덕 있게 살아야 된다. 바깥으로 어떤 외적 성장이나 외적 화려함이나 외적으로 이제 추구하는 것을 떠나서 안으로 내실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가을이 되면은 과일들이 탐스럽게 익어가지만 겉으로 볼 때는 향기도 품고 익어가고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과일은 그 속에 씨앗을 가꾸기 위해서 그렇게 맛있게 탐스럽게 해서 동물들이 먹고 씨앗이 옮겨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과일을 맛있게 익힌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희들도 익어가는 삶, 그냥 늙어가는 삶이 아니라 익어가는 삶, 내실 있는 삶, 내공이 있는 그런 삶으로 우리가 또 한 번 새롭게 시작을 하자, 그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 마음이 둥글게 원만하게라는 표준을 하나 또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종교는 길이에요. 종교는 목적지가 아니에요. 뭐 종교는 천국이나 천당이나 극락이 아니란 말이에요. 종교에 몸을 담궜다 해서 우리가 천당이나 극락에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종교는 길이기 때문에 그 길대로 밟아가면은 그만한 경지를 스스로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덕 있는 삶을 살고 싶다 하지만 그 덕이라는 것은 내가 살고 싶다고 어느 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도를 따르면 자연스럽게 덕이 우러나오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길을 따라서 가보는데 마음의 표준을 가지고 있으면 더 좋잖아요. 근데 우리 원불교는 그 인지도 조사를 하면은 사람들한테 가장 강하게 인상을 주는 게 뭐냐면은 <laughs> 동그라미하고 여자 교무님이에요. 여자 교무님이 독특한 의상, <laughs> 그리고 결혼을 안 한다는 정려, 이것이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는 되게 어필이 되는 것 같은데, 원불교 하면 떠오르는 그 동그라미를 내 마음에 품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둥글게 원만하게, 깨달음을 얻었을 때도 이 원상과 같아진다 했잖아. 이 원상과 같아지면 어떻게 되냐? 안, 이, 비, 설, 신, 의. 눈과 입과 코와 귀와 몸과 마음을 움직일 때 이 원상과 같이 원만 구족하고 지공무사하게 움직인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제가 좀 쉽게 풀어봤어요. 마음이 둥글게 원만하게. 그래서 우리가 오늘부터 마음이 둥글게 원만하게 하는데 몇 가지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고 둥글게 원만하게. 둥근 것은 이렇게 둥글잖아요. 이런 상 이렇게 둥글잖아요. 이렇게 둥근데 우리가 욕심이 나면 어떻게 돼요? 둥근 거에서 팔이 하나 쭉 뻗죠. 쭉 뻗어 나가요. 그죠? 그래가지고 욕심이 난다. 아, 나 저거 가지고 싶다. 팔이 한번 쭉 나가요. 나 저것도 가지고 싶네. 팔이 또 나가요. 저것도 가지고 싶다. 팔이 이렇게 쭉쭉 나가잖아요. 나갔다가 집착하면 어떻게 돼요? 문어발이 돼요. 딱 붙어요. <laughs> 딱 이것도 가지고 싶네. 저것도 가지고 싶네. 수도 없는 발이 쭉쭉 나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것이 원상이 되겠어요? 문어발 원상이 돼. 찌그러진 원상이 되겠. 쭉쭉 발을 뻗쳐가지고. 근데 우리가 욕심 있으세요?
있어요? 전 별로 욕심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laughs> 생각해 볼 때. 그런데 엄청 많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이번에 로키를 갔잖아요. 쇼핑을 가잖아요. 그럼 아사이 베리를 팔면 저거 좀 사고 싶네. <laughs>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알버타를 가니까 또 50년 된 전통의 육포를 판다는 거예요. <laughs> 생전 육포도 안 먹어요. 그런데 야, 저거 괜찮아 보이네. <laughs> 사고 싶네. 그런 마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종사님께서 그러셨어요. 사람들은 하고자 하는 것과 가지고 싶어하는 것이 다른 동물에 비해서 몇 배 이상이라고. 제가 봐도 그걸 알겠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고 둥글고 원만하게. 근데 우리 욕심이 종류로 나누면 몇 가지예요? 재색 명리예요. 재색 명리. 재물과 이성과 사랑, 그죠? 그 다음에 명예, 아, 나를 알아주나 몰라주나, 나를 대우를 하나 안 하나. 그 다음에 이익 되는 거, 이로운 거, 그런 거에 대한 욕심이 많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그 욕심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피곤해요. 사람이 욕심을 내려놓고 일원상처럼 둥글게 원만하게 둥글둥글둥글 살면은 술술술술 굴러갈 수도 있는 인생인데 이게 욕심이 자꾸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자꾸만 생각이 나요. 아, 아사이베리 그때 사왔어야 했는데. <laughs> 생각이 자꾸 난다. <clears throat> 그렇단 말이죠. 제가 이번에 또 꽃을 사러 갔는데 또 3번, 4번 갔어요. 요즘에 꽃이 없는 시기거든요. 그래가지고 코스코에 가가지고도 꽃을 계속 보는 거예요. 장미와 이렇게 여러 가지 섞어진 거 있잖아요. 그걸 계속 보면서 굉장히 오래 있었어요. 그러면서 못 샀어요, 결국. 그렇게 하면서 마음을 어떻게 정했냐면은, 그래, 시절 인연이니까 덕사님의 시절 인연을 내가 실험하겠어. <laughs> 코스코에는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일단 장미는 한 단 샀어요. 장미 한 단 사고 우리 동네 몰에 가서 무조건 있는 걸로 사겠다. 그렇게 마음을 굳히고 코스코를 돌아 나왔거든요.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제가 굉장히 오래 거기 서 있었을 거예요. 계속 꽃을 비교하는 거예요. 꽃다발도 하면서 꽃 장식도 하면서 가격도 싸면서 예쁘면서 싱싱하면서 나는 좋은 걸 가지고 싶다는 욕심인 거예요. 그 욕심이 사람을 그 코스코의 그 꽃 가판대 앞에서 <laughs> 그렇게 오랫동안 서성이게 만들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비단 옷만 살 때 그럴까요? 시장 가가지고도 조기를 하나 사더라도 통통한 거, 큰 거, 싼 거, 좋은 거, 우리가 이런 걸 하느라고 또 그것뿐만이 아니죠. 집을 하나 살 때, 아이를 교육시킬 때 좋은 학교, 미래를 봐서 우리 아이 자질에 뭐 기타 등등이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게 그 욕심을 내기로 치면은 참 수도 없고 한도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사람마다 차이가 굉장히 있다는 거 아시죠? 정도 차이가. 어떤 사람은 마음을 냈다가 바로 돌아와요. 저건 아닌 것 같다. 나는 안 해도 돼. 이렇게 바로바로 돌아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게 나갔다가 뜩뜩 붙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집착이 되는 거죠. 욕심하고 싶다, 가지고 싶다, 마음이 한번 났다가는 가가지고 딱 붙어가지고는 밤에도 생각나고 책을 봐도 생각나고 눈 뜨자마자 생각나고 생각 중에 가장 센 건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꼭 이성뿐만이 아니라 손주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 뭔가를 이렇게 사랑하게 되면은 거기 따른 집착이 뜩뜩 붙어가지고 이 일을 하는데 그 생각이 나고 저 일을 하는데 그 생각이 나고 계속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게 문어발 이론상이 돼가지고 인생을 순탄하게 굴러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나간 마음 불러들여버려요. 아, 가지고 싶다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대충 생각이 아니다 싶으면은 포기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60% 정도 마음에 들면 안 분하고 마음을 걷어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막 바깥으로 이렇게 막 나가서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둥글둥글하게 딱딱 다듬는 거예요. 둥글고 원만하게. 그래서 가시나무새 뭐 노래 보면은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가 이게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욕심과 집착이 없을 수가 없는데, 뭐가 중요하냐면은 알아차려서 걷어들이는 게 중요하다. 욕심이 날 수도 있죠. 근데 다 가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딱 비춰보고 마음을 딱 걷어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고 둥글게 원만하게. 그 다음에 타인에 대한 시기와 질투를 내려놓고 둥글게 원만하게.
자, 이렇게 법보 수여식을 한 번 더 하면은 사람들 마음에 딱 비교가 돼요. 일단 그때는 어땠는데 이때는 어땠는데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법보 수여식 하나만 해도 이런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은 하여간 보는 대로 듣는 대로 또 남하고 비교가 돼요. 비교가 돼가지고 내가 못한 게 있으면은 스스로 좀 억울하기도 하고 또 남에 대해서 시기와 질투를 일으켜요. 에이, 저 사람 왜 저렇게 잘 풀리는 거야. 우리가 막 기뻐서 무슨 얘기하면은 속으로는 좀 그런 마음이 있다 했잖아요. 시기와 질투. 근데 시기와 질투는 어리석어서 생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남이 가진 것은 내 몫이 아니에요. 남 거는 남 몫이지 내 몫이 아닌데 시기와 질투를 한다라는 것은 그 몫이 내 것이 될 수도 있는데 하는 착각 때문에 시기와 질투가 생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남에게 좋은 일이 생기거나 남의 행복에 대해서는 그 사람 몫이라는 거를 알아차려야 돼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흔쾌히 기뻐해주고 축하해주고 반갑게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시기와 질투 마음 내면은 그 시기와 질투 내는 기운이 내 옆으로 싹 몰아와가지고 내가 잘된 일이 일어나도 남들이 시기 질투해가지고 나의 기쁨을 행복하게 누릴 수 없어요. 내가 막 기뻐가지고 막 하는데 옆에서 이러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갑자기 이렇게 막 기분이 업되다가도 맘 상하죠. 남들이 나에 대해서 그 기쁨을 함께 못 해주면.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솔직히 남 안 된 거 동정심 일으키기는 쉬워도 남 잘 된 거 흔쾌히 기뻐해 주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남에 대한 시기와 질투를 내려놓고 잘 되는 거는 아, 이제 잘 된 일이 저렇게 여기 내 가까운 사람까지 왔으니까 그 다음 차례는 나지, 이런 심정으로 기뻐해 주시라고. 그 다음 차례는 나야. 왜냐면 여기까지 왔으니까. 자, 좋은 일이 내 주위에 있는 인연까지 왔으니까 이제는 나한테도 올 수 있겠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한다면 훨씬 더 기뻐해 줄 수가 있어요. 저희 조카가 지금 초등학교 5학년인데 되게 애살이 많아요. 애살이 무슨 말인지 알아요? 뭘 열심히 막 하려고 하는 거예요. 막 잘해야 되고 좀 완벽주의고 그래요. 그런데 이 아이가 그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가정 통지서에 써준 걸 보니까 굉장히 특이한 장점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남 잘 된 일을 너무 기뻐한다는 거예요.
다른 아이가 잘하면 자기가 잘 된 것처럼 그렇게 기뻐해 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들으니까 아이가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이름이 성주인데, 성주야, 너는 인생을 사는 법을 미리 알았구나. <laughs> 그렇게 살아야 된다. 남 잘 된 것을 꼭 내가 잘 된 일인 것처럼 그렇게 진심으로 기뻐해줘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우리가 그게 잘 안 되잖아요. 왜냐면은 우린 경쟁하니까. 학교에서나 직장에서나 사회에서나 경쟁을 하는데 그 경쟁이 우리가 시기 질투한다고 해서 이길 수 있는 경쟁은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것들에 많이 익숙해 있는데 그 마음을 내려놓고 둥글게 원만하게. 시기와 질투를 하면 어떻게 돼요? 쭈그러져요, 우리가. 기분이 안 좋잖아. 그러니까는 이런 상이 쭈그러지는 이런 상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시기와 질투를 내려놓고 둥글게 원만하게. 안 하며 둥글게 원만하게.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내 마음에 걸리는 게 있고 내 마음에 어지러움이 있다면 그것은 내가 상을 붙잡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우리가 살다 보면은 그런 일이 있어요. 토끼가 상추를 먹는데 어떻게 할까요? 저는 아무 사심이 없이 <laughs> 회장님께 전화드렸어요. 왜냐하면은 씨앗의 주인이니까. <laughs> 저는 밭의 주인이지만은 회장님이 씨 뿌린 씨앗의 주인이기 때문에 토끼가 와서 다 먹어버리면 너무 황당할 것 같아서 전화했잖아요. 아주 사심 없이 전화했단 말이에요. 담장을 쳐야 되겠다고 생각하신 건 회장님 생각이시고, 상추 몇 알 먹자고 그걸 돈을 써? 이거는 <laughs> 타오님 생각이에요. 그런데 이제 결론적으로 우리가 다 한 마음이 됐지만은 순간순간 나는 생각은 제각각인 거예요. 제각각이어가지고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럴 때 어느 정도 여진 있게 물러나는 거. 남들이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아, 그럴 수도 있겠네 하고 물러나는 거. 이런 부분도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둥글게 원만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제가 또 어제 생각을 해보니까 둥글게라고 했을 때 잘못 착각하면은 동그라미에 집착할 수가 있어요. 동그라미. 나는 동그래야 돼. 이래가 이래야 돼. 저래야 돼. 이렇게 동그래야 돼만 생각하잖아요. 그럼 이 동그라미가 흘러다닌다고 생각했을 때 나무가 끼어 이렇게 나무가 있으면 이 동그라미가 가다 못 지나가잖아요. 이 동그라미가 어떻게 돼야 돼요?
펼쳐져야죠. 이게 동그라미가 펼쳐져야 나무가 있는 사이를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둥글게 원만하라는 것은 나의 상을 깨부수고 유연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바위를 만나면 돌아가고, 그죠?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이렇게 흐르는 물처럼 우리가 상을 놓고 둥글게 원만하게 살아갈 필요가 있겠다. 둥글어야 돼, 둥글어야 돼, 이래야 돼, 저래야 돼. 이 상이 많으면 굉장히 괴로워요. 모범생의 비애라고 할 수 있어요. <laughs> 제가 우리 교당에 와서 느낀 게 우리 교당 교도님들은 모범생의 피가 대체적으로 흘러요. <laughs> 대체적으로 모범생의 피가 흘러가지고 반듯해야 되고 줄 맞춰야 되고 착하게 살아야 되고 뭐 이래야 되고 그런 게 우리 교도님들은 좀 많으신 편이에요, 사실은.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사실 자녀들 교육도 잘 시키시고 어디 잡혀갈 정도로 <laughs> 나쁜 짓 안 하시고 그렇게 어느 정도 원만하게 이렇게 살아오셨는데 모범생의 비애가 있다니까요. 모범생들은 이 유연성이 떨어져요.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이래야 해 하는 그 교육을 너무나 착실하게 받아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둥글게 하면 이렇게 동그라미를 고집할 가능성이 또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그라미 아니에요. 이 둥글게 원만하게는 하여간 이 굽어졌다 펴졌다가 자유자재한 동그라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유연하게 그렇게 해서 내가 상을 이렇게 딱 만들고 있으면은 내가 누군데 하는데 누가 대우 안 해주면 섭섭함이 탁 나요. 내가 어떻게 꼭 할 거야 하는데 안 해주면 화가 나요. <laughs> 그 다음에 나는 이렇게 살 거야 하는데 그게 뜻대로 안 되면은 삐쳐요. <laughs> 그렇게 해가 삐지거나 화가 나거나 서운함이 나거나 이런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상에서 비롯되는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아상을 내려놓고 둥글게 원만하게. 그래서 제가 요즘에 풀을 자주 뽑거든요. 풀을 뽑는데 이 집은 특이하게도 풀 나지 말라고 돌을 참 많이 깔아놨어요. 여기저기 돌을 참 많이 깔아놨는데 우리 뒤에 주차장 만드는데도 돌을 그냥 깔았잖아요. 돌을 깔았는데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참 생명을 무시했구나. 왜냐? 다 올라와요. <laughs> 그 잔디도 올라오고 노란 꽃도 올라오고 밑에서 막 올라오잖아요. 그리고 이 여기 옆에 여기도 돌밭이잖아요. 돌밭 매기가 너무 힘들어요. <laughs> 손가락이 아파요. 그 돌을 뒤져가면서 이렇게 풀을 다 뽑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드느냐면 내가 둥글게 원만하게 되려고 생각을 해가지고 겉으로만 둥글게 원만하게 되느라고 돌 밑에 숨기지 마세요. <laughs> 네? 여석압초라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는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면서 돌 밑에다 막 숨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삐져나와요. 삐져나와가지고 어느 날 터져요. 그러니까는 상이 없다라는 것은 뿌리를 뽑아버리는 거지 돌 밑에 숨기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매사를 당해서 섭섭한 마음이 나거나 화가 나거나 삐죽거리는 마음이 나거나 상 때문에 나오면은 뿌리를 파야 돼요. 내가 왜 이런 마음이 나는지. 이걸 뿌리를 파가지고 뽑아버리든지 아니면 솥에 넣어서 녹여버리든지 해버려야지 돌 밑에 숨겨놓으면은 <laughs> 나중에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죠. 그러니까는 돌 밑에 깔지 말고 완전히 흔적 없이 녹여버리고 뽑아버리고 둥글게 원만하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내 고집을 내려놓고 둥글게 원만하게. 그러면은 사람이 자기 주의 주장도 없고 고집도 없으면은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인생이 그게 돼? 이렇게 하거든요. 그렇게 한번 살아보세요. 되는가? <laughs> 우리는 이미 우리 주장이 너무 강해갖고요. 황희정승처럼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표준을 그렇게 하면은 90% 내 고집 세던 게 한 70% 내려오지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우리 잘 안 사라져요. 그러니까는 걱정하시지 마시고 내 고집을 좀 내려놓고 둥글게 원만하게. 자, 오늘 이렇게 덕사님, 큰 덕자. 큰 덕은 모든 것을 다 품기 때문에 덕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큰 덕자 받으신 덕사님 법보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해석을 굉장히 잘하셨더라고요. 그렇게 하라고 주셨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안전장치를 딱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그렇게 큰 덕자 갖추는 그런 덕사님 되시기를 또 기대하고, 또 우리 모두도 나이가 50이 넘어가고 40이 넘어가면은 우리는 마음에 덕을 갖춰야 되고 덕의 향기, 덕의 인품이 삶으로 배어나와야 해요. 그러려면은 원불교 하면 딱 생각나는 동그라미를 우리 가슴에 딱 품어서 문어발 동그라미나 또는 딱딱한 동그라미나 또는 찌그러진 그런 동그라미 만드시지 마시고 경계가 왔을 때 마음을 챙기는 거예요.
경계가 왔을 때 마음을 탁 챙겨서 언제나 내 마음 둥글게 원만하게 사용하시면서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행복해, 행복해. 안빈낙도 <laughs> 하시면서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